안녕하세요. 어, 구주차 어, 그 한국교회 선교 역사 아, 아, 공부 수업 시작을 아, 하겠습니다. 아, 천구백칠 년 평양 부흥운동과 해외 선교라는 어, 제목으로 이제 여러분 교과서 백팔십이에 에, 그 스토리 나인에 해당되어지는 어, 그런 내용입니다. 그 첫 부분인데요. 어, 오늘 어, 우리가 수업할 부분은 천구백칠 년 평양 부흥운동과 관련되어져서 어, 나중에 그 영향을 받아서 백만인 구정운동으로 어, 이어지는 것까지만 수업을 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대부흥운동의 그 요인을 어, 우리가 이제 살펴보면 세 가지로 봅니다. 첫째는 가슴 속에서 우러나오는 간절한 기도 때문이었다. 아, 그렇게 아, 볼 수가 있습니다. 천구백삼 년에 원산 어, 부흥운동의 불씨가 그 하디 선교사가 어, 한국에 온 이후로 이제 사역이 늘 실패했기 때문에 그 원인을 어, 사실은 그 한국인에게 자꾸 돌렸습니다. 근데 이제 그 선교사님 가운데 화이트, 맥컬리 뭐 이런 어, 여성 선교사들의 기도 모임에 이 하드, 하디 이제 선교사가 강사 초빙을 이제 받았습니다. 그래서 가서 기도하는 중에 성령의 충만함을 입고 자신이 교만했고 그리고 신앙의 결핍이 되어 있었고 성령의 강림의 체험이 없었던 것을 솔직하게 고백합니다. 그리고 하디는 기도를 통해서 성령의 폭포수같이 내려지는 그 은혜를 체험하고 나서 참 기쁨과 자유함을 맛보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는 한국교회의 부흥운동을 일으키는 최초의 지도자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 어, 부흥운동 요인의 그 기도에 대한 일화들은 어, 여러 개가 있는데 거기에 어, 교재에 있는 내용들을 어, 잘 보시고 어, 두 번째로 넘어갑시다. 두 번째는 사경회를 통한 성경 공부 때문이었습니다. 이 성경 공부가 굉장히 중요했던 것인데요.
예, 한국 초기 교회의 사경회는 성경 공부와 기도회가 아주 특징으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성경 공부는 주로 오전에, 기도회는 오후에 열렸는데, 헌트의 증언에 따르면 교사들이 성경을 가르칠 때 그곳에 모인 사람들이 예외 없이 눈물을 흘리는 것을 보았다. 그래서 기도회와 함께 말씀 연구 역시 초기 한국교회의 부흥을 일으키는데 큰 영향을 끼친 것입니다. 그러니까 뭐 하디 선교사가 천구백삼 년 구월에 원산 사경회를 준비하면서 감리교 몇 사람들과 성경 공부를 하고 있었는데, 공부하던 그 어느 날 최종손이 걷잡을 수 없는 죄책감으로 자신의 죄목을 종이에 적어 읽었는데 이후 일 년 동안 많은 변화가 일어났음을 저다인 선교사가 보고를 했습니다. 데이비스는 한국 교회의 능력의 비결은 그 교회가 하나님 말씀으로부터 영양분을 섭취해 왔다는 사실에 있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천구백삼 년부터 천구백칠 년까지 한국교회의 성경사경회는 한국교회의 부흥운동을 이끄는 강력한 수단이 되었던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이방인들에게 하루라도 빨리 복음을 전하고자 하는 영혼의 부담감 때문이었습니다. 십구 세기 말부터 한국으로 입국한 개신교 선교사들은 대개 미국과 캐나다 출신으로 무디 부흥운동이나 학생 자원운동, Student Volunteer Movement죠. 나이아가라 사경회, 뭐 이런 그 직간접적인 영향을 어, 이러한 운동이나 어, 집회를 통해서 받았기 때문에 복음 전파에 상당한 열정을 보였고, 또 무디 부흥운동에 큰 영향을 받은 선교사로 맥코믹 신학교 출신 마펫, 사무엘 마펫이죠. 베어드, 스왈런, 클라크, 그레함 리, 블레어 뭐 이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이 전천년주의 종말 신앙을 가졌는데 역사적으로 성경을 보면서 에, 천년 전 어, 주님께서 오시고 그 다음에 어, 대환란이 있고 휴거되어지고 그리고 이제 에, 마지막 어, 천국으로 어, 완성된다. 뭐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뭐 우리 개혁주의하고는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만은 기회가 있으면 전천년주의가 무엇인지 또 후천년주의가 무엇인지 무천년주의가 무엇인지를 한번 어, 설명할 기회가 있으리라 생각이 되어집니다. 자, 그러면 이 천구백일 년부터 천구백칠 년까지 성장한 것에 어, 복음의 어, 전파가 어, 이 클라크 선교사님은 이 어, 한국교회 선교의 아주 중요한 역할은 이 전도 방법에 있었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그 이제 천구백칠 년에 한국 교인 수가 무려 칠만 오천 명이라 이거 엄청난 숫자죠. 어, 그런 몇 년 사이에 선교사님 들어와서 이런, 어, 기독교인의 숫자가 늘었다고 하는 것은 아주 세계에서 보기 어려운, 어, 거의 유일한, 어, 그러한 역사였다. 그렇게 생각이 들어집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부흥의 징조와 신앙적 배경을 보겠습니다. 한국교회가 천구백삼 년, 어, 이전에 잘, 어, 하지 못했던 연합운동, 해외 선교, 어, 현지인에게 이양하는 것, 어, 토착교회 설립을 천구백삼 년부터 천구백팔 년까지 경험함으로 육 년 동안 한국교회가 급속도로 부흥을 했습니다. 에, 그리고 성령께서 불같은 역사로 이 나라와 민족을 타오르게 하는 천구백칠 년의 사건이 있기 전 이미 여기저기서 성령의 역사는 불붙기 시작했습니다. 남감리회 선교회의 거점인 송도, 지금이 개성인데요. 천구백일 년 시월 남북감리교 연합으로 어, 개최한 신학회가 열렸습니다. 이 신학회 수업 시작부터 끝날 때까지 성령이 강하게 임재하여 참석한 이들이 마음이 뜨거워지면서 새롭게 다짐하는 역사가 있었다. 처음부터 에, 한국교회 성도들이 성령의 임재를 겨-, 경험한 사건, 이 제일 처음 일어난 이 사건이 어, 주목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나서 이제 에, 천구백삼 년 일월 구정을 맞아 송도에서 열린 신년 기도회에서 한층 더 강하게 나타났는데, 에, 북부의 한 교회당에서 매일 오전 열한 시부터 열두 시 삼십 분까지 전도하고 저녁에는 기도회를 가졌는데, 기도의 열기는 갈수록 뜨거워지고 그와 함께 오순절 성령의 강한 역사가 영적 각성을 수반하여 모인 모든 회중에게 나타났다. 뭐 그러한 보고들이 있게 되어지는데요. 어, 이런 보고들을 쭉 보고 되어지면, 예, 그 당시에 선교사님들도 문제가 또 없진 않았어요. 왜냐하면, 어, 이 문화적 식민지의 주의적인 의식들이 조금 남아 있었어요. 어, 그래서 어, 이 선교지인 한국민들을 어, 진정으로 사랑하는 선교사님들이 성령으로 은혜를 받기 전과 어, 성령의 은혜를 체험하고 난 이후에 달라졌다는 거예요. 자, 이러한 역사들이 선교사의 어, 이 신앙의 어, 변화가 어, 역사가 일어나서 우리 성경 말씀에도 사도행전 십 장 일 절, 십일 장 십팔 절에 나타나듯이 에, 성령의 은혜가 아, 자신들에게 뿐만 아니라 인종과 민족과 신분을 뛰어넘어 모두에게 동등하게 주어진다는 사실을 친히 가르쳐 주셨던 것입니다. 이렇듯 성령께서 사람의 미련함과 교만함까지도 깨뜨리시고 복음의 사역을 감당할 수 있도록 친히 역사하신 것입니다. 자, 그래서 두 가지 이, 어, 네, 나타나는 신앙의 그 어떤 운동의 모습을 어, 보겠는데요. 첫째는 그 하디의 원산 부흥 운동입니다. 이 한 측면은 이 원산에서 일어난 천구백삼 년에 기도에 그, 어, 일어났던, 어, 일인데요. 이 조선을 잠깐 방문한 스웨덴의 프란손이라는 그 목사와 중국, 어, 체제 에, 남감리회 선교사 화이트 여사가 원산 주재 감리교 선교사들 한 주간 기도회를 하면서 성서 연구를 한 적이 있습니다. 아, 그때 여기에서, 어, 선교지에서 일어나는 교회 부흥의 발단이, 어, 생기는데 이 선교사들로부터 시작됐다. 천구백삼 년 팔월 원산의 선교사 모임, 어, 이후 하디는 한국의 부흥을 위한 성령의 도구로 대변신을 했습니다. 원산 부흥운동을 점화시킨 그 하디는 토론토 대학을 졸업하고 학생 자원운동의 영향을 받아 토론토 의대의 와이엠씨에이의 후원을 받고 천팔백구십 년 구월에 내한했지만 십삼 년 세월 동안 별다른 열매를 거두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천팔백구십팔 년부터는 남감리의 의료선교사로 사역을 하다가 복음 전하는 일에 전념토록 하기 위해 의료선교를 포기하였고 천구백일 년부터는 강원도 통천지방에서 지경토 교회를 개척해 삼 년간 열심히 일했지만 아, 실패했습니다. 심적으로 너무 힘들었고, 어, 고통스러웠다고 고백합니다. 그런데 하디는 천구백삼 년 팔월 이십사일부터 삼십일까지 열린 선교사 기도 모임에 자신이 오랫동안 선교사 문화 ethnocentrism, 우월주의에 빠져서 가난한 한국인들을 무시했고 성령을 의지하기보다는 자신의 학력과 자질에 기대었음을 선교사들과 한국인들 앞에서 공개적으로 고백했습니다. 예전에 자신의 그 에, 실패의 원인은 한국인들에게 있었다라고 책임을 돌렸지만은 자신이 성령의 역사를 의지하지 않았음을 확신했고, 이러한 고백은 어, 너무 고통스럽고 굴욕적이라고 어, 했습니다. 그런데 하디가 자신의 무력함을 깨닫고 죄를 자복한 영적 체험은 한국교회 부흥의 불씨가 되었고 점차 원산에 있던 교회와 다른 지역까지 강하게 영향을 끼쳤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디의 부흥의 열기가 강원도 일대를 지나고 개성을 지나고 서울 등지까지 확산이 되었고, 어, 이런 것들이 뭐 서울 정동감리교회에서 일어났고, 그 다음에 원산, 송도, 강원도, 서울, 인천을 돌면서 집회를 했고, 어, 안식년을 맞아서 미국으로 떠나기 전, 어, 가졌던 서울 평양 제물포 집회는 부흥운동의 영향을 한국의 주요 도시로 확대시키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뭐, 뭐, 장로교, 감리교, 침례교, 세교파 연합으로 창건, 어, 창전교회에서 일주일 동안 성경 공부와 기도회를 개최했는데 매일 밤 집회를 열었습니다. 이때 캐나다인으로서 남감리회 선교부에서 일하던 하디 의사가 특별한 은혜를 체험했습니다. 예, 그래서 어, 여기에 이제 어, 조선 선교에 지속적으로 해야 될 거다. 뭐 이게 어, 자기 반성도 하고 자책하던 성령의 뜨거운 체험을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에, 통회 자복을 하고 난 이후부터 엄청난 일이 어, 벌어진 것이죠. 그래서 어, 선교사들의 변화의 역사가 어, 한국 교회의 부흥의 불꽃에 불씨를 붙였다. 아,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예, 뭐 하디 선교사는 이런 뒤에 여러 집회 초청을 받게 되어지고 자신의 태도의 문제성을 교인들과 함께 나누면서 어, 그, 에, 세계 각국의 에, 부흥운동에 일어났던 어, 그 일들을 어, 어, 우리가 어, 볼 때도 이 영국의 웨일즈, 인도의 부흥 소식 뭐 이런 것들이 전해지죠. 그런데 어, 이 소식이 성령의 은사로 갈망하던 평양 선교사들에게 또다시 큰 자극을 어, 주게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역사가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천구백칠 년에 장대현 교회로 넘어갑니다. 그 장대현 교회는 어, 길선주 장로님이 어, 나중에 목사님이 되는데요.
평양의 부흥운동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장대현 교회의 새벽 기도회가 일어나는데, 그때 하디가 부흥회를 어, 어, 주도했는데, 어, 멜로, 하운셀, 저다인, 뭐 그 다음에 한국인으로서는 전계은, 정춘수, 김흥순 뭐 이런 분들이 계속해서 했어요. 어, 뭐 이제 선교사님 가운데 뭐 정계훈 뭐 이런 분들이 어, 원산거리를 누비고 기도하고 어, 성령의 임재와 은사를 선포하고 회개운동, 전도운동을 막 일으켰는데, 그 다음에 천구백육 년 미국 북장로교 해외 선교위원인 존스톤 목사가 내한에서 장대현에서 한국에서의 부흥운동의 필요성을 역설하고 영국 웨일즈 지방과 인도 카사와 지방의 부흥 소식을 어, 전했습니다. 이 여기서 존스톤은 아, 하나님의 성령의 도구가 될 사람은 자원하라고 초청했는데, 이 자리에서 한국의 부흥을 이끈 길선주, 그때 장로인데 목사가 헌신을 작정한 것은 하나님의 섭리였던 것입니다. 천구백칠 년 일월 어, 역사적인 대부흥의 막이 올랐습니다. 새벽 기도를 주도했던 길선주 장로 등이 있던 장대현 어, 교회에서 구정 어, 사경회 가 열렸습니다. 이 집회가 있기 전에 어, 그때부터 어, 선교사들은 매일 정오 기도회를 가졌었는데, 선교사들도 성령의 은혜를 받기 위해 자신들이 먼저 죄를 털어버려야 할 것을 알고 에, 기도를 했던 것이죠. 성탄 다음 날부터 선교사들은 하나님의 권능을 받으려는 목적을 위하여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그의 내용을 통해서 보면 우리가 잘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장대현 교회에서 연합으로 모여서 기도합시다 하고 헌트의 설교가 있고, 그레암 리 선교사가 어, 사회를 어, 맡았는데, 아, 기도합시다. 그 나의 아버지여 말을 하자마자 어, 밖에서부터 흠뻑 밀어닥치는 강력한 힘에 의해 어, 임재하심의 하나님의 능력을 어, 체험하게 되고 압도당했습니다. 터져 나오는 기도의 맥락을 어, 보게 되어지면 어, 영혼이 목말라 있고 아주 그 폭발되는 감격이 있었다고 그렇게 전해집니다. 에, 뭐 이런 내용들을 쭉 우리가 다 설명하기보다는 여러분들이 어, 교과서 내용을 통해서 숙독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하디의 원산 부흥운동, 아, 여기 이제 하디 선교사님과 길선주 목사님이 에, 이 사진 어, 찍은 모습을 우리가 어, 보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장대현 교회 어, 새벽 기도의 모습, 어, 그레암 리 선교사님, 여기에 길선주, 그때 당시에 이제 장로님이시죠. 어, 아주 훌륭하고 우리나라에서 정말 기억하고 이들을 어, 참, 어, 잘 우리가 그분의 업적을 기리면서 오늘날도 우리 한국교회의 어려움을 극복해 낼 수 있는 그 힘들이 이 새벽 기도회와 기도회 모임 부흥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장대현 교회 새벽 기도회 모임의 중요성을 우리가 보았고요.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평양 부흥운동의 전망과 확산을 한번 보겠습니다. 천구백칠 년 일월 이일부터 십오일까지 약 두 주간에 걸쳐 선교사들과 장로교, 감리교, 침례교 세 교파 교인들이 연합하여 평양 장대현 교회에서 대규모 사경회를 개최하였습니다. 이 사경회를 통하여 선교사들이 불타는 선교열과 조선 교인들의 열의가 결속이 되었습니다. 선교사들과 교인들은 매일 낮 시간에 기도회를 가졌는데요. 천구백칠 년 일월 십이일 토요일에 블레어 선교사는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칠 절을 읽고 우리는 다 그리스도의 몸이요 그의 지체라는 주제로 설교하였습니다. 예, 오순절 성령 강림을 어, 방불케 하는 은혜의 불길이 타오르기 시작했는데 어, 교회는 사람들이 가득 차 있었고 성령으로 충만한 회중은 말씀 앞에 녹아지고 깨어져 어, 회개의 몸부림을 쳤습니다. 그 일월 십사일 월요일 집회는 절정에 이르렀고요. 장엄하고도 신비로운 힘이 임재하였습니다. 어, 회중은 하나님의 임재에 압도당하고 있었고요. 그레함 리 선교사님이 짤막하게 설교한 뒤 두세 사람에게 기도를 청했을 때 스무 명 이상이 함께 소리를 질러 기도했습니다. 이때 이 선교사님이 어, 그러다면 함께 기도하자 말하자 온 청중이 다 함께 통성기도에 몰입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일어나서 울부짖으며 죄를 고백하고 죄의식에 괴로워하며 땅을 쳤고, 한 사람이 죄를 고백하면 온 청중은 울음바다가 되고 뒤이어 또 다른 죄의 고백이 이어지고 다시 통곡 소리가 뒤를 잇고 이렇게 새벽 두 시까지의 죄의 고백이 계속되었습니다. 심지어 어떤 여신도는 청일전쟁 당시 어린아이를 업고 피신하다가 무거워서 빨리 도망칠 수 없자 아이를 나무에 부딪혀 죽게 한 일까지 고백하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런던 타임즈 기사에도 나의 아버지여라는 한 선교사의 첫 마디 기도가 떨어지자마자 밖에서부터 흠뻑 밀어치는 강대한 힘에 의해서 회중 전체가 압도당했다고 묘사를 했습니다.
우리 겨레는 외로웠습니다. 예, 풍전등화의 국운을 슬퍼할 뿐 아무런 힘이 없었습니다. 사막으로부터 경멸당하는 처지였고, 그런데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시라는 이 우렁찬 소리가 얼마나 우리 겨레에게 가슴 매게 그 골을 타고 후비고 들어왔던가. 우리에게는 아버지가 계신다. 우리에게는 그 하나님 만유의 주께서 우리 아버지가 되신다는 것이 실로 경이로운 그 자체였던 것입니다. 성령의 역사가 구한말에 쓰러져가는 국운을 비통해하며 신앙으로 극복하려고 몸부림치는 조선 교인들의 가슴속에 불일 듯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이 부흥의 물결은 학교들을 엄습하였습니다. 김찬성이 인도하던 숭덕학교 기도회에서 삼백 명의 학생들이 죄를 회개했고, 최정민 목사가 인도하는 감리교 학교의 학생들이 통회 자복하였습니다. 이에 봄에 계속해서 길선주 장로는 서울에서 경기도 사경회를 개최하여 성령의 도리를 강론했습니다. 이때 교회는 새로 모여드는 초신자들과 기존의 교인들이 성령의 신령한 중생을 체험하였으며 교회는 부흥일로에 들어섰습니다. 부흥의 열기는 평양 부흥회 이전부터 남한 지역에도 몰아치고 있었습니다. 목포에서는 이미 천구백육 년 감람리의 게르딘 선교사가 사경회를 인도한 바 있었는데, 거기서 이미 성령의 뜨거운 역사가 교회를 뒤덮고 있었습니다. 게르딘이 이 사경회에서 성경 말씀을 읽고 공의, 절제, 심판 그리고 죄의 무서움과 회개의 필요성을 역설하자 이 말씀을 들은 청중은 깊은 감명을 받았습니다. 그들은 큰 소리로 자신들의 죄를 고뇌하며 통회 자복하였고, 그들의 얼굴은 사죄의 은총에 힘입어 새 생명을 얻는 기쁨으로 빛났으며 죄를 극복한 승리의 찬송은 온 교회에 가득히 울려 퍼졌습니다. 자, 여러분, 평양 대부흥운동의 시작과 그 영향을 우리가 이제 다음 시간에 보겠습니다. 이제 평양 부흥운동의 의의를 우리가 살피면서 기다리면서 다음 시간에 반갑고 행복하고 건강한 몸으로 온라인이지만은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고, Dream big and make it happen. 큰 꿈을 꾸십시오.
일이 발생할 것입니다. 그렇게 만드시기 바랍니다. 자, 안녕.